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천연 요법 다섯 가지. 꿀과 알로에베라는 각질을 제거하고 보습을 강화해주는 환상적인 효능뿐만 아니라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까지 풍부하다. 이 글에서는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최고의 천연 요법 다섯 가지를 소개한다. 자기 피부가 건조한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 피부 당김과 허옇게 뜬 얼굴에 하도 익숙한 나머지 그것이 본래 자기 얼굴 색인 줄 아는 것이다. 그러다 일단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보고 나면 그 확연한 차이에 깜짝 놀라게 된다. 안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의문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촉촉한 피부는 부드럽고 윤기가 돌며 매끈매끈하다. 따라서 얼굴이 더 젊고 건강하며 빛나 보이도록 해준다. 외모로부터 얻는 자신감은 자존감의 향상으로 이어지고 결과적으로 매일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사에 임하게 된다. 그뿐만 아니라 건조한 피부는 약해져 있기 때문에 상처가 생기면 덧나기 쉽다. 따라서 건조한 피부로 인한 불편함을 딱히 못 느끼더라도 피부 관리를 일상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다. 단 며칠 만에 놀라운 변화를 느낄 수 있다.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줄 천연 요법 다섯 가지. 일. 알로에베라 젤. 피부 재생 효과가 뛰어나기로 유명한 알로에베라를 집에서 하나 길러보자. 알로에베라는 키우기도 정말 쉬우며 신선한 알로에베라를 언제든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알로에베라는 피부에 수분을 듬뿍 공급해주며 풍부한 비타민씨 함유량으로 인해 자잘한 상처를 낫게 하는 효과도 있다. 또한 알로에베라의 많은 항산화제는 비타민씨와 더불어 세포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한다. 따라서 생기 넘치며 보들보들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 꿀. 알로에베라와 마찬가지로 꿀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강력한 치유 및 재생 기능을 자랑한다. 꿀을 얼굴에 직접 펴 바르자니 너무 뻑뻑하며 찐득거리지 않을까 걱정되는가? 바로 그 찐득한 질감이 피부 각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일 등 공신이다. 꿀을 만지면 손가락에 꿀이 끈적하게 달라붙음과 동시에 더러움에도 달라붙는다. 따라서 꿀을 씻어낼 때 피부에 있던 더러움도 함께 씻겨지는 것이다. 또한 꿀은 피부가 건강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수분을 듬뿍 공급한다. 삼. 에센셜 아몬드 오일. 에센셜 아몬드 오일에 있는 다불포화 지방산은 피부 재생에 필요한 영양분을 충전해준다.
피부 건강에 있어 영양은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할 요소이다. 또한 에센셜 아몬드 오일을 다리에 바르면 순환을 촉진하여 하지 정맥류와 셀룰라이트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 즉, 건조한 피부와 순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여 피부 건강을 안팎으로 챙겨주는 기특한 아이템이다. 사. 바다 소금. 건조한 피부 관리를 위한 천연 요법에는 아무 소금이나 사용하는 것이 아닌 바다 소금이어야. 바다 소금은 정제되지 않아 일반 소금보다 나트륨 함유량은 적으면서 무기질과 수분 함유량은 많다. 그 결과 바다 소금은 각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뿐만 아니라 풍부한 무기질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여 재생시키는 기능까지 한다. 또한 낮 동안 소진된 전해질을 보충하여 요오드가 손상된 피부를 복구하는 것을 돕는다. 오. 레몬즙과 달걀. 감귤류는 탁월한 항균 및 재생 기능을 자랑하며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지나친 유분기를 제거해주기도 한다. 따라서 감귤류를 이용한 미용법은 뾰루지나 블랙헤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달걀로 말할 것 같으면 유분과 수분을 공급하며 동시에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또한 달걀은 훌륭한 단백질의 원천으로 피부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금까지 소개한 천연요법들은 모두 복잡하거나 특별한 방법이 필요 없다. 단지 피부에 직접 펴 바르고 십 분 뒤 물로 씻어내기만 하면 된다. 따라서 더 이상의 게으름은 금물이다. 오늘 당장 시도해보고 결과를 확인하자.